안녕하세요. 저는 넥쏘를 삼 년째 운행하고 있고 현재 외국계 제약회사에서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창동이라고 합니다. 아, 예, 저는 하루에 운행이 많다 보니까 노트북이나 핸드폰을 충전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. 시동을 걸어도 진동과 소음 없이 어, 에어컨이나 히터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노트북을 충전하면서 업무를 볼 수 있고 동시에 핸드폰까지 충전할 수 있는 브이톨 기능은 너무 아, 좋은 기능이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하루에 어, 영업을 하다 보면 백오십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하게 되는데요. 전기차도 장점은 많은데 전기차보다는 넥쏘가 운행거리 면에서 더 저한테 맞는 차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존 넥쏘는 한 육백구 킬로미터로 좀 이거보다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적거든요. 저는 하루에 이백 킬로미터씩 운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한 삼 일 동안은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계속 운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<laughs> 장점을 가진 것 같습니다. 그거 실제로 제 얘기를 말씀드리면 기존 지금 넥쏘가 육백구 킬로미터인데 제가 거의 팔백 킬로미터, 구백 킬로미터 타요.
그래서 저는 이 세대 넥쏘는 천 킬로미터까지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일 세대 넥쏘를 타면서도 회생 제동 기능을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. 근데
오르막에서 내려가는 길이 굉장히 길 때는 사실 좀 약한 감이 있었어요.
어, 반면 이 세대 넥쏘의 아이페달 기능을 레벨 삼으로 사용해 보니 잡아당기는 느낌이 강해서
제가 알고 있는 전기차와 거의 비슷하고 혹시나 이걸로 이제 one pedal driving도 가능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만족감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핸들 위에 보니까 카메라가 있네요. 이거 제가 알기로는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이번에 추가됐다고 들었는데 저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기능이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하루에 뭐 이백 킬로미터 운전할 때 차가 많이 막히면 제가 저도 모르게 졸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의 안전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좋은 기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어, 지금 시승을 해보니까 풍절음이 거의 안 들리는데요. 고속도로를 타거나 장시간 운전할 때 혹시 창문이 열려 있지 않나 하는 스트레스가 조금 있는데 풍절음에 대한 생각은 안 들 정도로 굉장히 조용해졌습니다.
일 세대 넥쏘도 정말 만족하며 타고 있었지만 이번 넥쏘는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
특히나 편안한 승차감, 부드러운 주행 감각은 바로 업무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.
저같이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파트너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